국내에만 가맹점수가 칠만 개가 있고. 반갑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다날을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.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이십사 분이고요. 종목 코드는 공육사이육공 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저는 요 다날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영상하고 좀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. 예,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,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좀 이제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제 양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의 상황을 보시면 지금 코스닥 엄청 많이 빠지고 있거든요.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얘 진짜 선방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살짝 조금 어제 반등 나오려나 싶더만 오늘도 좀 훅 빠지잖아요. 이게 일단은 저 지지점이 어딘지를 몰라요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백이십일 선 터치를 해주고 다시 반등해줄 걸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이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, 보통은 코스닥 떨어지게 되면 거진 대부분 종목이 이 떨어지는 각도대로 이제 살짝 떨어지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. 아마 떨어지 더 떨어지던가 이제 그런 느낌으로 오늘은 또 이제 코스닥 천이 깨졌어요. 코스닥 천이 깨졌는 이 퍼센트대 하락이 됐는데도 다날 어느 정도 한 사 퍼센트대 하락을 보여주긴 있어도 지금 이 육십일 선 유지해 주려고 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요 지지선 여기 선에서 아직 안 떨구고 있는 모습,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육천 원에서 칠천육백 원 선 사이에서 이제 유지해주고 있는 게 아, 기-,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저는 전혀 걱정이 안 됩니다. 네, 요거부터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기가 지금 이제 그 비트코인하고 관련이 있으면 올라가던 시절이었어요. 이 비트코인이랑 관련이 있으면. 그런데 이제 그게 아니고, 아니 그게 아니고가 아니죠. 다날 핀테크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, 그 중에서 이제 그 다날 핀테크가 비트코인을 결제, 비-, 비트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 있게끔 이제 얘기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모멘텀 받고 이제 위로 올라간 거, 올라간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상황이 굉장히 조금 고무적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요 헤드앤숄더식으로 이제 계속 보이, 보이다가 하락으로 쭉 됐다가 이런 식으로 지지 반등이 될 줄 알았는데, 저는 요때 이제 업비트가 요 업비트 있잖아요. 요 업비트가 이제 그 다날이 발행하고 있는 코인 중에 페이코인이라고 있는데, 그 페이코인을 좀 상장 폐지시키겠다라는 얘기를 갑자기 하는 겁니다. 상장 폐지하겠대요, 얘네를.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죠. 그 지금 요 시기, 요 시점에서는 막 부실 코인들 정리해야 된다 막 이런 말들도 좀 이제 나오던 시기여가지고 좀 되게 안 좋았는데 좀 이제 나름 괜찮아진 거죠. 그렇게 이제, 아, 나름 괜찮아진 게 아니라 좀 이제 난리가 난 거죠. 그런데 요게 이제 다날이 당일날 바로 이제, 어, 보도 내리면서 업비트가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좀 우리랑은 전혀 상관없고 우리는 우리 갈 길 잘 가고 있어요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어, 좀 지켜보자 식으로 이제 돼가지고 이제 횡보하다가 어, 좀 잘 가고 있어요. 지금 이제 실적도 이 분기도 괜찮게 나왔거든요. 펀더멘탈 구조 전혀 문제 없어요, 다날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상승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, 그런 긍정적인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저는 여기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밖에 없고, 그리고 빗썸에서, 빗썸에서 이제 페이코인을 추가 상장, 신규 상장을 하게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업비트 나가고 빗썸으로 다시 들어가게 됐으니까 뭐 상관없다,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죠. 만약에 이제 빗썸이라고 해서 뭐 사람들이 안, 안 쓰는 곳이 아니니까. 그런데 저는 한편으로는 왜 페이코인이, 왜 페이코인이 그 상장 폐지 조건에 들어갔는지 나 그거를 좀 물어보고 싶어요. 그 이 업비트한테 가가지고, 물론 이제 내부 사정이기 때문에 뭐 말해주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는 하겠지만, 이 페이코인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국내에만 가맹점수가 칠만 개가 있고 해외에는 삼만 개 있어요. 자, 칠만 개, 삼만 개 이게 감이 안 오시죠, 솔직히. 근데 이제 맥도날드가 전 세계적으로 맥도날드 매장이 몇 개 있는 것 같으세요? 삼만 오천 개 안 넘어요. 예. 근데 우리나라에 치킨집 되게 많은 거 아시죠? 우리나라에 치킨집 몇 개 있죠? 사만 오천 개 미만입니다. 자, 사만 오천 개 미만 있다고 해서 어디 가서 치킨 못 시켜 먹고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. 시골에 가서 이제 할머니 댁 갔는데 치킨 먹고 싶다라고 주면 처갓집 양념통닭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어딜 가든. 그런 수준이에요, 사만 오천 개가. 근데 칠만 개가 있다라고 하면은 어디 가서 페이코인 쓰고 싶은데 자리 못 사, 자리 못 찾아서 못 쓰겠다라는 변명은 통하지 않아요. 칠만 개라는 숫자는. 맘먹고 쓰겠다라고 해서 찾아보면 어디든, 어디서든 찾아볼 수 있는 가맹점 수기 때문에, 이게 만약에 페이코인이 좀 민간화폐잖아요. 가상화폐, 디지털 화폐는 또 이제 정부가 발행을 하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 가상화폐가 붐이 제대로 타가지고 뭔가를 이용할 수 있게끔 된다면 다날은 무조건 이거 날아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어떤 뭐 그냥 들이대고 본 거예요. 일단 뭐 디지털 화폐, 뭐 가상화폐 뭐 이런 거 이것저것 시간 재고 이러다 보면은 너무 늦기 때문에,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다날 기업주 분의 기업가 정신에 되게 정말 교과서적인 기업, 저 물론 이제 제가 기업 운영을 하진 않았지만 그 기업가 정신에 정말 존경을 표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황도 저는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밖에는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네.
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이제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상단에 어, 배너가 있습니다. 요거를 이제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저희 회사 차원에서 매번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, 오늘이 이제 십팔 일이니까 십팔 일 기준, 아니 십칠 일이니까 십칠 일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식으로 그런 이제 공지사항 같은 것도 설명해 드리고 있고요. 쭉 이제 내려봤을 때 장 오 분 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자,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국공항, 태웅로직스, 제이씨케미칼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요. 예, 이제 세 개가 나왔기 때문에 보통 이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의 종목을 저희가 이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, 자, 제이씨케미칼 나오자마자 한 육 분 지나서, 육 분 지나서 일 차 목표가 달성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 나오고 있죠. 이런 식으로 세밀하게 좀 이제 시범 삼아서 리딩을 드리고 있는데, 굉장히 좀 잡기 어려운 그런 이제 종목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정말 이제, 어, 잡으면서도 안정적, 아, 안정적인 수익을 이제 낼 수 있는, 뭐 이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를 하는 전문가도 있으니까요. 그런 식으로 이제 보고 싶으시면 이제 연락 주시면 되겠 것 같고, 테마주 검색기도 있는데 이제 저희들이 만든 이제 그런 이제 어플인데요. 여기 안드로이드, 아이폰, 윈도우 다 됩니다. 보시면 이제 테마 강도라든지 실시간 차트, 뭐 테마 분석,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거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, 쭉 내려보시면 안드로이드, 아이폰, 윈도우 피씨 이런 거 이제 다운로드 이제 누르시면 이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